지난 칠월 삼십일일에 서울에 살던 한 탈북민 모자가 굶어 죽은 안타까운 사건이 발생했습니다. 이 사건을 계기로 탈북민 복지에 대한 관심이 높아지고 있는데요.
정부뿐만 아니라 교회도 해야 할 일이 많아 보입니다. 박세현 기자가 취재했습니다.
지난 칠월 삼십일일 서울 봉천동의 한 임대 아파트에서 숨진 채 발견된 탈북자 한성옥 씨와 여섯 살 아들 김동진 군. 십삼 평 임대 아파트에 살던 이들 모자는 극심한 생활고에 시달리다 사망에 이른 것으로 확인됐습니다. 전문가들은 정부가 남북 정상회담 등으로 평화통일과 북한 주민에 대한 관심을 모은 반면 탈북자에 대한 문제에는 상대적으로 소홀해진 것 아닌지 우려합니다. 현 정부의 탈북민 정책 또한 보다 적극적이고 촘촘해질 필요가 있다고 지적합니다.
동사무소의 긴급 그 복지 지원 시스템이랄지 또 구청에서의 확인 절차랄지 또 통일부 산하의 그 남북 하나재단이 그 이러한 그 탈북민들의 이러한 위기 상황에 있는 분들을 모니터하거나 지원하는 것도 안 돼 있고 뭐 여러 가지가 복합적으로 참 지금도 산재해 있습니다.
전문가들은 또 재발 방지를 위해 마을 단위의 작은 단위에서부터 찾아오는 복지에서 찾아가는 복지로 체계를 바꿔나가야 한다고 덧붙입니다.
자기 지역을 벗어나면은 뭐 이렇게 이제 뭐 이제 뭐랄까요, 보호를 하지 않지만은 또 이전을 해서 또 다른 그 지역에 있는 경찰관들에게 인계를 하고 하는 것도 사생활 보호를 하는 측면에서 침해하지 않고 이들을 돌보고 하는 그것도 좀 더 강화돼야 되지 않나.
탈북민 출신의 목회자는 이번 사태로 한국교회가 탈북민 사역에 대해 돌아보는 계기를 마련해야 한다고 강조합니다. 그동안 일회성, 보여주기식 행사에 그치는 경우가 많았던 한국교회의 탈북민 사역의 방향성을 재정비해야 한다는 것. 특별히 무조건적인 복음 전파보다 사랑을 가지고 탈북민에게 다가가는 것이 중요하다는 의견입니다.
좀 먼저 그들을 인간적으로 좀 우리 한국 교회가 좀 이해하고 그들을 좀 그 더 가깝게 좀 더 우리가 좀 맞이할 수 있는 그런 교회의 문을 먼저 연 다음에 그 다음에 그들을 좀 신앙적으로 좀 우리가 좀 그 인도해주고 교회 가는 그게 좀 더 필요할 것 같아요.
국민을 충격에 빠뜨린 북한 모자 아사 사건. 재발 방지를 위한 정부와 교회의 역할 강화가 요청됩니다. cts 뉴스 박세현입니다.